자토르클랜대 아이리스클랜 두 번째 경기 네두 번째 서력전 이번에는 누가 이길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리벤지가 가능해질지 두고 볼게요 이번에는 과연 몇분 갈지 갈라고 아, 30분을 넘길지. 아, 자, 뭐가 나왔냐면은 자, 그르르 니피, 그르르 니피 아가멤논 피리온, 그르르 니피 아가멤논 피리온, 자 적어볼게요. 그르르 니피 아가멤논 엘리언 엘리언, 아가멤놈 퓨리온, 퓨리온, 일리단, 아가퓨리소, 어? 니피 아니고? 아, 아니네요. 아가퓨리소, 그 다음에 그르르, 엘, 일리단이네요. 자, 그리고 멤버는, 멤버는 아까 적은 거 그대로고요. 자 이번에는 나이트 엘프가 아이리스고요. 자 그다음에 언데드가 토르클랜입니다. 진짜 지기만 해도 지기만 해도 진짜 끝날 때까지 저희 몇 팀씩 돌리면서 지기만 해도요 4강 진짜 볼수 있어요 정말입니다 이거는 그게 이번 1 2 l 의 취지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최 최대 약점이죠 네 이용할 가치가 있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가, 그 다음에, 소, 퓨리, 아가, 소, 퓨리, 그리고 언데드는 그르, 에얼 1, 리단 아무래도 1, 리단보다는 그르, 에얼이 좋겠죠. 그르, 에얼이 좋고, 나이트 헬프는 소, 아가, 퓨리. 이거 캐릭 모드가 좋은데, 어, 요즘 추세를 보자면은, 퓨리를 넣고, 소를 넣겠죠. 소, 퓨리 넣으면서, 소 퓨리 나참가래 좋네요. 요거 좋네요. 요거 요 조합 왠지 쓸쓸것 같고 아니면은 샤천소가래 퓨리 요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네이 조합 하나 그 다음에 이 조합 하나. 그다음에 이 조합 하나. 나올 확률이 굉장히 강력하네요, 그죠? 좋거든요. 이자 좋거든요. 자, 그다음에 언데드는 언데드는 아마 1, 2 단을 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인기상 이런 거 받아야죠. 네, 연패상, 패왕상, 패왕상, 패왕상 하나 받아야 돼. 진짜 패왕상 MVP 해가지고 트로피. 잔디꺼 네 하나, 만들어줘야 돼. 자, 내가 진짜, CBL 지금, 어, 기네스 올리고 있는데, 지금. <laughs> 자, 그 다음에, <laughs> 자, 그다음 언데드, 토르클레, 그르르 에어 1, 2단. 자, 여기는, 그르르 에어. 넣는, 어, 그르르 에어 넣으면은, 일단, 에어리 립, 그르르를탑 주고, 센터, 바이퍼, 그 다음에 젤, 어, 탱. 탱. 탱 에어, 젤 에어, 탱, 멀 밥. 아, 어, 조합이, 아, 좀안 좋긴 하네요. 둘다 이게, 테러라서, 한타를 하기에는 에어, 밥, 탱. 여기에 뭔가 좀 하나가 좀 비는데? 밥, 탱, 세티. 아니다, 백작. 그루에얼 백장 놈탱놈 아, 아니야, 별로야, 별로야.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안 좋아. 아 언데드가 조합이 좋지가 않아요 지금. 롬탱. 아니면 아사리 탱그르를 립 돌려버리고 아아 알지 탱에열 립 돌리고 오블리 니바스 하면서 이거 폭태조합 탈레반조합 하나 가는것도 나쁘진 않겠는데 오블리나 아니면 루시퍼 아니야 오블리가 좋아 오블리가 좋아 여기는 그 다음에 두번째 조합은 아뭐 좋은 거 없나? 진짜 완전 극 탈레반 아니야 극 탈레반은 나올수가 없고 그르에얼 1, 2단 좋은 조합 없나요 여러분들 조 조합 좋은 거 아, 생각 나는 게 없네. 네, 말하는 순간, 네, 언데드 조합을 좀더 짜보려고 했으나, 경기가 시작되면서,